제로웨이스트 식생활 실천법 탑 파이브. 장바구니, 밀랍랩 텀블러 등 다회용 용품 사용. 슈퍼시장에 갈 때 비닐 대신 장바구니, 포장 없이 손질된 농산물, 카페 배달음식 주문 시 reusable 텀블러나 다회용 밀랍랩 등 친환경 용기를 챙긴다. 포장 최소화 대용량 식품 구입. 과일, 채소, 곡물 등 포장이 없는 벌크 제품, 대용량 곡류 콩류를 선택하고 불필요한 포장, 일회용품, 과도한 플라스틱을 거절한다. 음식물쓰레기 자투리 재료 최대한 활용. 채소 뿌리와 껍질, 남은 음식은 육수 볶음 샐러드에 활용하거나 퇴비화해 버림을 최소화한다. 재래시장 직거래 로컬푸드 장보기. 푸드마일리지와 포장 감축에 유리한 가까운 시장, 직거래로 지역 먹거리를 구입함으로써 환경적 비용을 줄인다. 디지털 영수증, 중고 공유 플랫폼 활용. 온라인 영수증 전자결제, 중고 나눔 공유 식품, 저장 용기와 주방도구 사용으로 자원 낭비와 쓰레기 발생을 줄인다. 이 다섯 가지 실천법은 일상 속에서 환경 부담을 줄이고 더 지속 가능한 식생활을 만드는 기본 원칙이다. 더 많은 상식과 정보가 필요하다면 비디오천국 구독.